범죄자? 어떤 범죄를 일으키셨죠? 가족이 너무 배고파서 빵을. 저런.
아, 알립니다. 현재 촬영한 병사 하나가 현재 항구로 잠입해 밀입국을 시도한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.
혹시 잡아! <laughs> 끌고 가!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코코로.
코코로는 시청자 참여형 스트리밍 채팅 앱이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왜 이렇게 애들이 <laughs>
다양한 미니게임이 존재하고 있으며 이중 럭키는 여권을 제출하여 시청자들의 입국 심사를 하는 게임을 하게 되는데, 과연 럭키는 제대로 된 사람들을 받을 수 있을까?
독시켜. 잡아! 연행해! 시청자는 여권에 표시된 내용과 상관없이 입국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스트리머를 설득해야 됩니다. 아, 아 어디 볼까? 어디 물건을 좀 받아볼까나? 아, 은표링님 연금술사. 럭키는 섹시합니다. 네, 지나가세요. 공기긴공 강긴공. 죄송하지만 혹시 말씀을 못하실까요? <laughs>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은 알코올 중독자. <laughs> 아니 갑자기 왜 사람 말을 하세요? 컨셉 지키셔야지. 꼭, 아, 사람이 아니니까 네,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하츠네 미쿠씨 어서오세요. <laughs> 차력사. 저 유명인인데 허락해주세요. 유명인이긴 한데 아, 좀 뭐랄까? 약간 짜배 냄새가 좀 나기도 하고요. 혹시 일본어 좀 하실 줄 아시나요? 아노 스미마센. 하이 하이. 계속 말해보라 데스. 어, 어, 와타시야. 닌겐잖아요. 꺼져. <laughs> 생각해보면 하츠네 미쿠 사람 아니긴 해.
넘어가요.
아, 제이슨님 속옷 디자이너. <laughs> 아, 예, 뭐 좋은 일 하고 계시네요. 아, 근데 여기 가져오신 것 중에서 돈이 가득한 가방을 왜 들고 오셨을까요? 그건 심사관님께 드리기 위한 <laughs> 선물이죠. 아하, 그럼 주세요. 기다려. <laughs> 에헤이, 아, 아서라 아서라. 에헤이, 됐습니다. 저 그런 뇌물 안 받습니다.
여기요.
아, 이번만 봐드리는 겁니다. 아허, 지나가세요. 아, 핑크뮤지님. 어, 천체물리학자. 구명정, 미승인 제품, 그리고 권투글러브. 어, 근데 권투글러브는 왜 들고 오셨을까요? 천체물리학자신데? 그건, 네. 천체물리학자인 제 견해로 볼 때, 어허, 럭키 섹시당은 권투글러브로 뒤지게 맞아야 톡시켜. 잡아! 연행해! 어허, 어디 안전이라고, 고얀 놈. 네, 안녕하세요. 심리학자. 심리학자라고 하셨는데 제 심리 상태를 지금 한번 맞춰보시겠어요? 현재 럭키님의 심리 상태는 저를 통과시킬 생각이십니다. 아니요, 톡인데요. 연행해! 아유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. 들어갑, 들, 들어가십시오. 예.
넘어가요.
자, 서울냥이님, 화약류 제조기사, 태블릿, 탭댄스 신발, 그리고 악마의 열매? <gasps> 혹시 어떤 악마의 열매를 들고 계시죠? 키가 안 커지는. 아, 근데 어떡하죠? 제가 이미 키가 커져버릴 대로 커져버려서. 아, 네, 뭐라고요? 한 번만 더 말씀해 보시겠어요? 예, 예, 예. 그렇습니다. 예, 예. 럭키로 이행시 한번 가보죠, 그러면. 자, 운 띄워드릴게요. 러. 럭키는 노잼 냄새가 나요. 끼. 톡 시켜. 아유, 안녕하세요. 농부시네요. 아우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살려줘요. 뭘, 뭘 갑자기 <laughs> 기근 때문에 미치겠어요? <laughs> 일단 먹고 싶어요. 오시면 어떤 걸 제일 먹고 싶으신가요? 용과. 그럼 용가로 이행시 가보시죠. 자, 제가 운 띄워드리겠습니다. 용, 용, 살려줘. 과. <laughs> 아, 귀여우니까 들어가세요. 아, 귀여웠다. 헉! 뭐야? 직업이 알 수 없음이야? 어, 뭐 아까 보신 분 같은데. 아, 왜 갑자기 사람 말을 하세요? 현직 포켓몬 마스터. 아, 뭐 어쨌든 백수라는 말씀이시네요? 아니요, 아니요. 어, 그럼 뭘 하고 계실까요? 포켓몬을 잡아다가 이제 매매를. 어허! 이 새끼! 톡해! 이놈의 새끼 이거 안 되겠네! 이 현간 새끼 이거! 강령술사. 안녕하세요. 뭐가 뭐 좀 보이시나요? 제 오른팔에 흑용룡이 강림시켰어요. 아, 그렇군요. 아, 깜짝아. 나 다시 돌아온 줄 알았어. 아이, 깜짝아. <laughs> 나 너무 무서워. 갔다가 다시 돌아온 줄 알았네.
넘어가요.
범죄자? 어떤 범죄를 일으키셨죠? 가족이 너무 배고파서 빵을. 저런.
아, 알립니다. 현재 탈영한 병사 하나가 현재 항구로 잠입해 밀입국을 시도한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.
어,
탈영병은 전과가 있는 병사이니 즉시 신고 바랍니다.
혹시 잡아! <laughs> 끌고 가! 그 죄송한데 옷은 경찰 옷인데. 어, 경찰 맞으신가요? 당연하죠. 저건 위장수사. 아, 아 위장수사를 위해서 지금 범죄자인 척을 하고 있다.
아, 알립니다. 현재 경찰관을 폭행 후 제복을 탈취하여 도망치.
<laughs> 아, 셰프!
우! 어떤 셰프신가요? 어, 안녕하세요. 아, 외국인이신가 보네. 아, 남아메리카에 오셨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메리카에서 왔어요. 한국어를 아주 유창하게 잘하시네요. 이름은 근데 한재호 씨인데. <laughs> 야, 이름은 누가 봐도 한국인이잖아. <laughs> 아, 교포라서 그래요. 아, 교포시군요. 아, 뭐 그러면 외국에서 얼마나 사셨고 어떤 지금 요리를 하고 계시나요? 너 지금 신라 호텔에 취직해서 입국했어요. 어, 신라 호텔. 저 거기 무료로 먹으러 갈 수 있을까요? 약간 그런 거 없나요? 일 년 연간 회원권. 오시면은 사부작해서. <laughs> 그 죄송한데 외국인이 사부작 한다는 말도 알고 있나요? 어디서 배운 말이야? 들어가세요.
넘어가요.
손 모델? 그 죄송한데 소, 냄새를 좀 맡아봐도 될까요? 바다 바람이 세차서 손이 상할 것 같아요. 아, 그럼 또 안 되죠. 아, 또 그러면 안 되지. 이 예쁜 손을 또 망치면 안 되죠. 아, 정말. 들어가서 핸드크림 발라도 될까요? 아우, 제 거 드릴게요. 지금 여기서 발라보실래요? 제가 그 핸드크림 바르는 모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. 오, 오, 핸드크림! 아, 이게 무슨 일이야! 그렇죠, 그렇죠. 발라주세요! 발라주세요! 너무 야한데? 아, 고삼이라고? 아, 미친! 너무 야한데? 손 씻는 영상 나중에 찍어서. 이거 진짜로 카페에 올려줘야 돼? 너 진짜야, 너. 아니, 뭐, 아니면 뭐, 빨간색 버튼 누르면 되지 뭐. 뭐 어떻게 하실래요? 오케이, 들어가.
넘어가요.
테러리스트?
반갑습니다.
그 말투가 <laughs> 위험한 놈이 왔잖아! 내래 이 지옥 같은 수용소에서 탈출하기 위해 산 넘고 강 건너 이렇게 검문소까지 왔지. 예, 톡시켜. 네, 간첩 신고해주세요, 여러분. 농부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너도 투억이야. 야! 간첩 신고해! 이 새끼 안 되겠네. 음, 클럽 문지기. 아, 안녕하세요. 혹시 저 클럽 가면 입국하십니까? 자, <laughs> 자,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여기까지만 일단은.